에베소서 2장 17절에서 19절입니다. 그분은 오셔서 멀리 떨어져 있는 여러분에게 평화를 전하셨으며 가까이 있는 사람들에게도 평화를 전하셨습니다. 이방 사람과 유대 사람 양쪽 모두 그리스도를 통하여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부터 여러분은 외국 사람이나 나그네가 아니요 성도들과 함께 시민이며 하나님의 가족입니다. 아멘. 예수님을 믿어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엄청난 변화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는 헤아리기 힘든 복을 받았습니다. 이것이 예수 신앙의 결과입니다. 사람들이 그 복을 알지 못할 뿐입니다. 에베소서 2장 11절부터 16절에서 율법으로 인해서 이방인과 유대인 사이에 생긴 담을 그리스도께서 허무셨다고 했습니다. 예수님이 오셔서 모든 차별이 없어졌습니다. 우리나라 사람 한 사람이 러시아 군인이 되어서 우크라이나전에 참전하고 있습니다. 그는 러시아 소치에서 살고 싶다고 했습니다. 성소수자 문제가 모든 곳에서 홍보되고 있다면서 이런 점이 잘못되었다고 했습니다. 그렇다고 침략을 하고 사람을 죽이는 것은 정당화될 수 없습니다. 서방 세계의 문제는 성경 말씀을 무시하는 것입니다. 일종의 독재입니다. 감옥에 쳐넣겠다고 합니다. 무서운 세상이 되었습니다. 말세의 마귀가 세상에서 우두머리 노릇을 하고 있습니다. 교회가 세상을 본받아서는 안 됩니다. 우리 믿는 자들에게 기준은 성경입니다. 17절에 그분은 오셔서 멀리 떨어져 있는 여러분에게 평화를 전하셨으며 가까이 있는 사람들에게도 평화를 전하셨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이사야 57장 19절에 이제 내가 말로 평화를 창조한다. 먼 곳에 있는 사람과 가까운 곳에 있는 사람에게 평화, 평화가 있으라. 주님께서 약속하신다. 내가 너를 고쳐 주마를 인용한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유대인과 이방인 모두에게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먼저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이 거절함으로 이방인들이 대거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게 되었습니다. 멀리 있는 자들이 구원받고 가까이 있는 자들이 구원에서 멀어졌습니다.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되었습니다. 18절에 이방 사람과 유대 사람 양쪽 모두 그리스도를 통하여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가게 되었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왕 앞에 나아가는 것을 연상케 하는 말씀입니다. 구원은 성령의 일하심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중보자로 하여 왕이신 하나님께 담대하게 나아가는 것입니다. 구속 사역을 위한 삼위 하나님의 각각의 역할을 보게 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은 제사장이 됩니다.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다 예수 믿어서 교회가 되었습니다. 지금도 다양한 사람들이 교회 안에 들어와야 합니다. 각 사람마다 기질이 다릅니다. 다른 기질의 사람들을 배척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안에서 서로 용납하고 받아들여야 합니다. 19절에 그러므로 이제부터 여러분은 외국 사람이나 나그네가 아니요 성도들과 함께 시민이며 하나님의 가족입니다라고 했습니다. 외국 사람 나그네는 이방인을 차별하여 한 말입니다. 이방인인 에베소 성도들도 유대인과 동일하게 하늘나라 시민이요 하나님의 가족이 되었다고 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언약과 하나님의 나라에서 소배된 자가 아닙니다. 그래서 성도들이 연합하고 일치해야 합니다. 우리가 하늘나라 시민입니다. 시민권이 하늘나라에 있습니다. 미국 시민권을 가지고 있으면 미국 사람이 누릴 수 있는 권한을 다 누릴 수 있습니다. 한국 사람이 되기를 바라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외국인 노동자들이 한국 시민권을 얻지 못해서 불법 체류자가 되어서 온갖 차별과 갈시를 받고 있습니다. 한국 사람이 된다고 하는 것은 가난한 사람들이 볼 때는 대단한 것입니다. 자기 나라에서 10년을 벌어도 벌 수 없는 돈을 우리나라에서 1년이면 벌 수 있습니다. 한국에서 노동을 해서 한 달에 수백만 원을 벌 수 있습니다. 가난한 나라에서 노동해서 한 달에 10만 원 벌기도 힘든 나라들이 허다합니다. 하나님의 나라 시민권을 가진 자만 천국에 들어갑니다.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 자들은 다 지옥에 가야 합니다. 그래서 천국 시민권이 중요합니다. 이 세상 어떤 나라 시민권보다 천국 시민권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런 천국 시민권을 우리가 소유했습니다. 하나님의 가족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아버지이십니다. 다른 믿는 자들은 믿음의 형제들입니다. 이것은 엄청난 것입니다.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의 가족이 됩니까? 예수님을 믿을 때만 가능합니다. 예수 믿고 성령 안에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 예수 믿고 성령 안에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 나라 시민이 되고 하나님의 가족이 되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성령 안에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 나라 시민이 되고 하나님의 가족이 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정의가 강물처럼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분열되지 않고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한 목소리를 내게 하옵소서. 전쟁을 주고 평화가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경을 대적하는 자가 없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사파와 공산당과 이적단체들과 적화통일로 나아가게 하는 자들이 없게 하옵소서.
이 땅에 다시는 전쟁이 일어나지 않게 하옵소서. 적화 통일되지 않게 하옵소서. 자유민주 국가로 전쟁이 아닌 평화롭게 통일을 이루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법과 있어서는 안 될 법을 만들지 않게 하옵소서. 있어야 할 법을 폐기하지 않게 하옵소서. 재판이 지연되지 않게 하옵소서. 정의로운 판결이 내려지게 하옵소서. 정치적 판결을 하는 자들과 악한 판결을 하는 자들이 사라지게 하옵소서. 일하는 자들이 정당한 대우를 받게 하옵소서. 놀고 먹는 자가 없게 하옵소서. 일을 만드는 자가 되고 일을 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파업과 시비가 그치게 하옵소서. 눈먼 지도자, 악한 지도자, 자기 배만 불리는 지도자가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앞을 보고 선한 것을 분별해 살고 앞길을 제시하고 섬기는 지도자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신 권세로 섬기는 자가 강해지게 하옵소서. 지도자들과 이 백성들에게 선한 것을 분별하는 지혜를 주옵소서. 나아갈 길을 알게 하시고 취할 것과 버릴 것을 알고 행하여 흥하게 하옵소서. 적절한 때에 고칠 것을 고치게 하옵소서. 업무방해가 없게 하시고 업무에 충실하게 하옵소서. 쓰레기 더미를 뒤지지 말고 성경에서 보물을 찾게 하옵소서. 기도하는 기쁨, 응답받는 기쁨, 성도들이 모여서 교제하는 기쁨, 말씀이 주는 기쁨, 예배드리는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 우리 동일교회가 만군 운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드려지는 주일 예배를 주장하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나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간절한 간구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병마는 물러가고 몸의 모든 부분들을 온전하게 될지어다. 신유의 기적을 베푸셔서 지금도 저희의 질병을 고쳐주시옵소서. 병중에 있는 모든 자들을 고치시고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와 교회와 나라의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모든 악한 것들을 제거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와 나라가 되게 하시며 경제가 나아지고 경상수지와 무역수지가 흑자를 유지하게 하시며 출산율이 올라가고 출산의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 가공음식들이 건강하게 하는 먹을거리가 되게 하시며 늘 맑은 공기를 마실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의료계 문제들이 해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청년들의 앞길이 열리고 합격의 영광을 누리게 하옵소서. 우리나라가 마약 청정국이 되게 하시며 부산 엑스포를 유치하게 하옵소서. 국가부채, 한전부채, 가계부채, 기업부채, 각종 부채를 다 갚게 하옵소서. 흑연과 자재 공급이 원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차고 넘치는 삶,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주님께 돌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